개항을 출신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입니다. 대한민국이 세월호처럼 침몰해가고 있습니다. 골든타임이 지나고 있습니다. 시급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국무총리 나와주십시오. 총리께서는 2013년부터 법무부 장관을 하셨죠? 그렇습니다. 국정농단 사태를 막을 수 있는 기회가 2014년도에 정윤회의 비롯한 십상시의 국정농단 의혹대였다고 이야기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 당시에 제기됐던 의혹들에 대해서 검찰이 할수 있는 모든 수단들을 다 동원해서 진상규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부족한 부분들도 있었겠지만 검찰에서는 주어진 법적인 한계 속에서 최선을 다한 것으로 저는 보고 듣고 있습니다. 진상규명을 했어요? 조사와 진상규명을 했습니다. 진상규명을 한게 아니라 조응천을 기소하고 박광천을 구속시키고 국정농단 사태를 파악을 뛰었던 경찰들을 해고시키고 사살에 이르게 한거 아닙니까? 이게 진상규명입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당시에 제기됐던 의혹들에 대해서 검찰이 네, 조사를 최대한 노력을 했서니 아니, 그 했고, 조사 결과에도 지금도 동의하시냐고요? 했고, 그 결과 밝힐 수 있는 것은 다 밝혔다. 뭘 밝혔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국정 총리가, 논란의 주범이 조흥천과 박관천이란 말에 동의해 지금도 총리는? 정윤회나 십상씨가 아니었고, 국정, 국정 농단의 주범이 조흥천과 박관천이었습니까? 국정 농단이라고 하는 것은 법률적인 용어는 아닙니다. 저희들은 어, 여기는 법적인, 국회고 정치고 법정이 아닙니다. 정치로하면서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수사를 했고 혐의가 인정되는 부분들을 기소를 했습니다. 조홍천 무죄된 것이죠. 예, 나중에 무죄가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뭘 잘했다고 그렇게 총리는 그렇게 뻔뻔하세요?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다. 아니그 당시의 절차에서 했던 겁니다. 정윤회를 무죄 처리하고 그때 서울지검의 결론이 조홍천, 박관천이 박지만을 이용해서 국정을 농단한 사태다. 대통령이 말한 대로 찌라시에 의존해서 국기를 물란시킨 행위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렇게 따라간는아닙니까 검찰이? 검찰이 누구 말을 따라간 것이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그 결론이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수사를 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정유례가 그러니까 무죄라는 게 지금도 동의한다 하시냐 말이죠 제 말은? 그렇습니까? 그럼 지금 최순실도 다, 다 무죄겠네요. 혐의 밝혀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기소를. 혐의를 밝히지도 않고 기소도 안 했잖아. 무혐의 처분을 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의혹이 제기되고 고소고발이 들어오면 철저하게 조사를 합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기소 정리. 유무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정리. 총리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부끄럽지 않으세요? 이게, 이게 지금 무슨 진상을 밝히는게 아니라 진상 은폐 조가 아닙니까? 검제, 의디 죄를 다루 수도 있죠. 현행범이라고 제가, 생각하는데. 네, 제가 그동안 해왔던 일에 대해서 보고를 들은 것을 말씀을 드리는겁습니다 아니, 해왔던 드리는 겁니다. 일이 평가가 된거 아닙니까? 법원이 종천을 무죄 판결하고 지금 모든 국민과 언론들이 그때 종천이 공직기강 비서관이 제기했던 문제를 받아들여서 청와대가 최순실의 국정개입, 정윤의 국정농단을 차단시켰다면 이런 일이 됐겠습니까? 물론 뭐 안민석 그런... 의원이 이야기를 했을 때 모든 새누당 의원들이 김태흠 의원, 김진태 의원이 뭐라 그런지 알았요 그때 여기서 안민석 의원, 야당들이 또 허위 공갈 선전 이렇게 은폐를 해가지고 이게 대통령의 잘못을 시정할 수 있는 기회를 다 놓친 거 아닙니까? 이게 대통령, 이 대한민국이 꼴 뭡니까? 책임을 안내낍니까 네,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뭘 안타깝게 생각해요? 잘했다는데 지금. 잘했다고 말씀드린 일 없습니다. 법정윤회를 무대 처분, 무협의 처분하고 문제를 제기한 조 종천 박관천을 구속시키고 조 종천을 기소하고 지금 한일이 경위가 말했잖아요. 이 최경락 경위는 사살했습니다. 20년 대한민국을 위해서 근무했던 경찰공무원, 한일공무원은 구속됐다. 파직이 돼가지고. 지금 6천만 원짜리 전세 다세대 주택에서 50만 원 월세 내고 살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경찰로서 정말 국정농단 행위를 밝히고다 노력했던 성실한 공무원들을 해고시키고 국정농단 세력인 정의를 무혐의 처분한 법무장관이 잘했어요? 그 대가로 총리가 됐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그 대가로 총리가 왜안 됐어요? 의원님, 당시 총리 그렇게 총리 결론을 주변권. 함부로 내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아, 그런 자세로 지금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를 수사가 되겠어요? 수사는 검찰에서 하는데 철저하게 할수 있도록 그렇게 동료하고 있습니다. 총리 해경 해체 아시죠? 해경, 해경 해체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정책적인 판단이 있겠습니다. 그 당시에는 세월호 사건 직후에 국민들의 걱정이 많기 때문에 안전을 위한 새로운 시스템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치 이탈 화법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유치 이탈 화법을 합니까? 국무총리께서 소신에게 말해 야주 해경 해체 잘한 겁니까? 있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니 해경 해체를 잘했냐고 총리의 견해를 묻지 않습니까? 잘했습니까? 못했습니까? 그 당시로는 그렇게 그 잘했 했습니다. 예. 이완용이도 그 당시는 대한 조선을 위해 잘했다고 그래요, 다 친일 분자들도. 거기에 비 그런 무책임한 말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 당시에 잘했다는 말이. 해경을 어떻게 해체합니까? 인천에 떠나던 해경을 왜 해체해서 세종시로 가져가요? 배가 사노 가는 거죠왜 해체를 합니까? 근무 지역을 다 남기고 또 조직을 정리하거든요. 는 그럴 바야왜 그러니까 쇼를하냐 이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세종시를 원들도 반대요. 다 해경 해체를. 해경을... 이번 이번 중국어선들의 불법 보로를 보면서 해경이 세종시에서 지시를 하면 되겠어요? 현지에, 이 해경 해체가 말이죠. 5월 17일 앞으습니다 5월 17일 5월 18일까지 아무런 이야기가 없다가 5월 19일날 대통령 담화에서 갑자기 나왔습니다. 제가 해경 측로부터 내부 제보를 받았습니다. 해경 측에서는 대통령께서 해경에 대한 개혁으로 담화를 발표한다고 지시가 와서 개혁안을 다 준비를 해놨는데 갑자기 5월 19일날 담화에서 해경 해체를 선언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그 경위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정우원 총리였으니까 네. 국무회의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이, 이 담화가 해경 해체가. 정부 조직법의 중요한 해경을 해체해서 국민 안전처로 옮기는 것을 국무회의도 없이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어요? 이게 최순실의 지시라는 거 아닙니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일곱 시간은 은폐하기 위해서. 해경했다 책임을 돌리고. 대통령이 일곱 시간 동안 어디 있는지 총리께서는 청와대에 있었다고 확실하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봤어요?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답을 드릴까요? 말씀해 보세요. 음. 그 해경을 해체했다는 말씀은 해체라기보다도 해경의 기능이 효율적으로 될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물론 그 판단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또 다른 의견들이 있죠 그리고 인, 해경을 없애버린 것이 아니라 인천에도 지방해경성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네, 본부의 정의, 조직들을 그안 옮긴 거죠 아무리 떠들어도 그는 설득력이 없어요 지금 생명당 의원들도 다 반대하고 해경을 해체한 것이 해경안전본부로 만들어서 국민안전처에 보낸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찌되었냐면, 7시간 동안 대통령 어디 있는지 알고 계세요? 그때? 저는, 청와대에서 직무를 하셨다라고 듣고 있습니다. 아니, 법조인 분이, hearsay is no evidence 몰라요? 전문 법칙은 증거 능력이 없어요. 본인이 알지 못하는 걸 남이 했다 들었다 어떻게 확실합니다? 저에게 물으니까 제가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들었을 뿐인 거죠. 모르죠, 어디 계신지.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때 뭐 통화로 한번한 적이 있어요, 청와대? 그 때라는 견제를 말씀하시는 니죠 세월호 때, 4월 16일 날, 2014년 4월 16일 날, 일곱 시간 동안, 음, 세월호 대한민국 때문에 행정수반 국군 통수권 대때문에 그, 통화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도 않는 음, 걸 확신있게 말하지 마세요. 여러 경우에 잘못이 들었습니다. 뭔지 알아요? 우리 국회의원들이나 언론이 문제를 제기하면 그 의혹을 살펴서 철저히 알아보겠습니다. 답변을 해야지 마치 변호사처럼 확신을 가지고 반대 변론을 펴면 총리가 지금 범인 의직자인 공동 점범으로 보여요. 무슨 진상을 규명합니까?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을 물으시면 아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들이 총리가 모르는 것을 열심히 뛰어서 지금 제기하고 있으면 총리라 정상적인 총리라면 의원님 말씀을 잘 경청해서 사실 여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총리지. 왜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답변을 해요? 뭘 그렇게 한다고? 제가 확인한 바로로 수실도 바로 몰랐다며. 알지도 못한 사실들을 의원님은 최순실을 압니까? 들어서 알고 있죠 들어서 마찬가지라는 얘기 아닙니까? 마찬가지. 총리하고 같습니까? 국무총리는 제가 개인적으로 전혀 모르는 국무총리는 사람입니다 국무총리는 모든 국정을 총괄하고 공직 복무 기강실이 다 총리 밑에 있어요 정부 조직법에 따르면 공직 기강에 대한 책임은 국무총리가 지게 돼 있습니다 공직 기강을 위해서 뭘 했어요? 공직 공무원들의 공직 기강 확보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공직자를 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관리하는, 감독하는, 챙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다 하고 있습니다. 2014년 국정농단 사태 정유례를 그때 법무부 장관 시절에 김현웅 여기 법무부 차관 함께 막지 못하고 오히려 문제를 제기한 조웅천, 박광천, 한일, 최경락을 해고시키고 구속시키고 죽게 만드는 범죄, 은익, 도피죄의 공동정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총리와 현재 법무부 장관은. 즉각 수사를 받아야 될 부역 세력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그렇게 말씀하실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아니 객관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로펌 변호사 같은 느낌이 들지 검사 같은 느낌이 안 듭니다 지금. 그리고 해경을 해체하고 나서 국민 안전처로 볶고 나서 국가 재난 통신만 사업을 1조 9천억으로 시작을 했죠. 규모로. 네, 그런 작업을. 이거를 KT가 있습니다. 이거를 우선 협상 대상자든거 알고 있습니까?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왜 모릅니까 총리가 도대체 공부도 안하고 뭘 하고 지금 국정을 운영해요 미리 제가 파악할 기회가 미리 없었습니다 미리 파악하지 않더라도 이걸 다 파악하고 있어야죠 일조 9천억이 들어가는 뭐이 사업을 모른단 말입니까 개괄적인 것은 알지만 구체적인 내용에 관해서는 KT가 네, 확인해보겠습니다 KT가 차은택과 관계가 되어 있고 차은택이가 가지고 있는 광고에서 아프리카 픽처스 플레이그라운드 회사가 KT 광고의 26편 중에 13편을 전부 독점 계약을 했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잘 모르죠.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지금 검찰에서 전반적인 수사를 할 것으로 하, 생각합니다. 그고 총리는 왜 월급 받아 여타 검찰에 설것입니 총리는 왜 공직 기간 그런 쓰십니까? 말씀하지 마십시오. 월급 받내존재 즉각 사표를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뭘 이렇게 총리라고 앉아 있어요? 그거 부끄럽지 않습니까? 제가 한일려고 총리하려고 이 자괴감이 느끼지 않아요? 이게, 이게 자부심을 느낍니까? 자괴감을 느낍니까? 의원님. 제가 필요한 분노, 했다고 분노를 정말 표현하고 싶습니다, 총리님. 이게 대한민국이 뭡니까 이거 국민들이 안타깝습니다. 도둑이 들려면 개도 안짓는다고 우리 국민들의 분노는 대통령에 대해서도 안실색가지만 대통령의 저러한 국정 농단과 사인들의 농단을 차단할 기회와 감시할 의무를 지고 있는 청와대 민정비서관, 검찰총장, 법무부 장관, 국무총리 공직기강 비서실 왜다 하나같이 다 잠을 잤습니까? 국정은 추보국장은 우병우의 직속으로 통한다 그러고. 다 우병우가 통제한 거 아니에요. 검사장에서 탈락시킨 우병우를 왜 민정비상으로 데려왔어요? 다 이거 최순실 덕분 아닙니까? 그러니 모든 감시기능이 작동을 안한거 아니에요. 말씀 좀 드릴까요? 해보세요. 총리실 어, 또 법무부 장관이 할수 있는 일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 영역에 관해서 최선을 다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상황이 된 점에 대해서는 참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국민 앞에 송구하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렇지만 어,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부분에 구멍이 생긴 부분들에 관해서는 이번에 이원 사태를 계기로 해서 전반적으로 점검을 하고 필요, 필요한 조치를 하겠다 하는 총리는, 상황입니다. 국민은 이미 그럴 수 있는 일종의 범죄 은익제이다는 공동고 기소 의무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총리. 총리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부끄럽지 않으세요? 이게 이게 지금 무슨 진상을 밝히는게 아니라 진상 은폐 조직 아닙니까? 범죄 의식제를 다맞도 이쪽에 현행범이라고 제가, 생각하는데. 네, 제가 그동안 해왔던 일에 대해서 보고를 들은 것을 말씀을 아니, 드리는 겁니다. 아니, 해왔던 일이 평가가 된거 아닙니까? 법원이 종천을 무죄 판결하고 지금 모든 국민과 언론들이 그때 종천이 공직 기강 비서관이 제기했던 문제를 받아들여서 청와대가 세순실의 국정개입, 정윤의 국정농단을 차단시켰다면 이런 일이 했겠습니까? 물론. 뭐 안민석 그런... 의원이 이야기를 했을 때 모든 새누당 의원들이 김태흠 의원, 김진태 의원이 뭐라 그런지 알았을 그때 여기서 안민석 의원 야당들이 또 허위 공갈 선전 이렇게 은폐를 해가지고 이게 대통령의 잘못을 시정할 수 있는 기회를 다 놓친 거 아닙니까? 이게 대통령, 이 대한민국이 꼴 뭡니까? 책임을 안내낍니까 네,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뭘 안타깝게 생각해요? 잘했다는데, 지금 잘했다고 말씀드린 일 없습니다. 법정윤회를 무대의 처분, 무혐의 처분하고, 문제를 제기한 조 종천 박관천을 구속시키고, 조 종천을 기소하고, 지금 한일이 경위가 말했잖아요. 이 최경락 경위는 사살했습니다. 20년 대한민국을 위해서 근무했던 경찰공무원, 한일공무원은 구속됐다. 파직이 돼가지고. 지금 6천만원짜리 전세 다세대 주택에서 50만원 월세 내고 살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경찰로서 정말 국정농단 행위를 밝히고다 노력했던 성실한 공무원들을 해고시키고 국정농단 세력인 정의을 무혐의 처분한 법무 장관이 잘했어요? 그 대가로 총리가 됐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그 대가로 총리가 왜안 됐어요? 의원님. 당시 총리, 그렇게 총리 결론을 지명했죠? 함부로 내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런 자세로 지금 최순실 국정농라 사태를 수사가 되겠어요? 수사는 검찰에서 하는데 철저하게 할수 있도록 그렇게 독려 하고 있습니다. 총리, 해경 해체 하시죠 해경, 해경 해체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정책적인 판단이 있겠습니다. 그 당시에는 세월호 사건 직후에 국민들의 걱정이 많기 때문에 안전을 위한 새로운 시스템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치 이탈 화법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배 유치 이탈 화법을 합니까? 국무총리께서 소신 있게 말해 야죠 해경 해체 잘한 겁니까? 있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니 해경 해체를 잘했냐고 총리의 견해를 묻지 않습니까? 잘했습니까? 못했습니까? 그 당시로는 그렇게 잘했습니다 이완용이도 그 당시는, 예. 그 당시는 대한 조선을 위해 잘했다고 그래요, 다 친일 분자들도. 거기에 비유하는 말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 당시에 잘했다는 말이. 해경을 어떻게 해체합니까? 인천에 따놔둔 해경을 왜 해체해서 세종시로 가져가요? 배가 사 가는 거죠? 왜 해체를 합니까? 근무 지역을 다 남기고 또 조직을 정리. 개양을 출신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입니다. 대한민국이 세월호처럼 침몰해 가고 있습니다. 골든타임이 지나고 있습니다. 시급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국무총리 나와 주십시오. 총리께서는 2013년부터 법무부 장관을 하셨죠? 그렇습니다. 국정농단 사태를 막을 수 있는 기회가 2014년도에 정윤회의 비롯한 13시에 국정농단 의혹대였다고 이야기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 당시에 제기됐던 의혹들에 대해서 검찰이 할수 있는 모든 수단들을 다 동원해서 진상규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부족한 부분들도 있었겠지만 검찰에서는 주어진 법적인 한계 속에서 최선을 다한 것으로 저는 보고 듣고 있습니다. 진상규명을 했어요? 조사와 진상규명을 했습니다. 진상규명을 한게 아니라 조응천을 기소하고 박광천을 구속시키고 국정농단 사태를 파악을 해 뛰었던 경찰들을 해고시키고 사살에 이르게 한거 아닙니까? 이게 진상규명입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당시에 제기됐던 의혹들에 대해서 검찰이 네, 조사를 최대한 노력을 해서 아니, 그 했고 그 조사 결과에도 지금도 동의하시냐고요? 했고 그 그러니까 하디입니다. 그럴 거야 왜 그러니까 쇼를 하냐 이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세누리당 원들도 반대해요 다 해경의 철을 해경을... 이번 이번 중국어선들의 불법 보로를 보면서 해경이 세종시에서 지시를 하면 되겠어요? 현지에, 이 해경 예체가 말이죠 5월 17일 청에 만들어습니다 5월 1 7일 5월 18일까지 아무런 이야기 가 없다가 5월 19일날 대통령 담화에서 갑자기 나왔습니다. 제가 해경 서로부터 내부 제보를 받았습니다. 해경 측에서는 대통령께서 해경에 대한 개혁으로 담화를 발표한다고 지시가 와서 개혁안을 다 준비를 하놨는데 갑자기 5월 19일 담화에서 해경 해체를 선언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그 경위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정호원 총리였으니까 예. 국무회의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이, 이 담화가 해경 해체가 정부조직법의 중요한 해경을 해체해서 국민 안전처로 옮기는 것을 국무회의도 없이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어요? 이게 최순실의 지시라는 거 아닙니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일곱 시간 은폐하기 위해서 해경에다 책임을 돌리고 대통령이 일곱 시간 동안 어디 든는지 총리께서는 청와대에 있었다고 확실하게 야기했는데 그렇게 봤어요? 누가 대 들었습니까? 답을 드릴까요? 말씀해 보세요그 음. 해경을 해체했다는 말씀은 해체라기보다도 해경의 기능이 효율적으로 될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물론 그 판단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또 다른 의견들이 있죠. 그 결과 밝힐 수 있는 것은 다 밝혔다. 뭘 밝혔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국정농단의 주범이 조웅천과 박관천이란 말에 동의해 지금도 총리는? 정유래나 십상시가 아니었고 국정, 국정농단의 주범이 조웅천과 박관천이었습니까? 국정농단이라고 하는 것은 법률적인 용어는 아닙니다. 저희들은 어, 여기는 국회고 정치고 법정이 아닙니다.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하며서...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수사를 했고 혐의가 인정되는 부분들을 기소를 했습니다. 조홍천 무죄된 거 아시죠? 예, 나중에 무죄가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뭘 잘했다고 그렇게 총리는 그렇게 뻔뻔하세요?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그 국정농단을 했던 겁니다. 정윤회를 무죄 처리하고, 그때 서울지검의 결론이 조홍천, 박관천이 박지만을 이용해서 국정을 농단한 사태다. 대통령이 말한 대로 찌라시에 의존해서. 국기를 물란시킨 행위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렇게 따라간 거 아닙니까 검찰이 검찰이 잘했어요? 누구 말을 따라간 것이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그 결론이 할 지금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수사를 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정유래가 그러니까 무죄라는 게 지금도 동의하시냐 한다 말이죠 제 말은 그렇습니까 그럼 지금 최순실도 다 무죄겠네요 혐의 밝혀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기소를 혐의를 밝히지도 않고 기소도 안 했잖아요 무혐의 처분을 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의혹이 제기되고 고소고발이 들어오면 철저하게 조사를 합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